여긴가?
안녕하세요. 첫 촬영 나왔습니다. 첫 촬영인데 좀 야해요.
그냥 몸에도 물이 많이 묻어있어요.
그냥 한번 헤드폰 하나 빌리고 쓰고 나올게요.
아! 근데 웃기지? 아! 하면서 앞으로 가는 게 뒤로 가야 되는데 사실.
목소리는 많이 떨리는
내가 지켜줄게.
옛날엔 뭐였지? 강이 나와 도토리들. 지금은 조은과 나머지들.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잠깐만요 할 때.
코만 여기만 나와. 너무 너무나 좁은 거야.
왜 너무 가깝잖아.
아, 그래요?
이따가 벗고 하는 것도 하나 가야 돼. 좋은 시선으로.
안 봐도 돼.
안 봐요, 안 봐요.
너 눈 감고 있으니까 눈 감고 있어. 내가 눈 보고.
밑에 보고.
아니, 위로 봐야지. 뭐 밑으로 봐.
신고해요, 얼른.
간다. 그러면서
옷 갈아입어, 옷 갈아입어, 옷 갈아입어. 왜? 아니, 우리 리액션이 옷 갈아입는 거 보면서 계속 들어가는 거.
어?
그러는데 나 혼자 빨리 시선으로 보이지.
그렇지. 네.
밑에서. 아니, 그게 아니라 여기가 엄청 심했어. 내가 내 숨 떠는 게 아니라 진짜 심했다고. 갑자기 다른 화면이 나왔어.
안녕하세요. 이번 청춘시대 시즌2에서 서장훈 역할을 맡게 된 김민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장훈이는요, 건강하고 유쾌한 친구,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조은이라는 친구가 아주 키가 큰 친구예요. 진짜로 웬만한 남자보다 더 큰 친구인데 그 친구와 약간 오묘한 기류가 있지 않나, 뭐 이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시즌 1을 너무 재밌게 봤었고요. 떨리고요. 오늘 첫 촬영이어서 아직까지는 좀 정신이 없는 상태예요. 얘기하는데 낄 수 있을까? 잘 할 수 있을까? 이런 걱정 많이 했었는데 되게 다들 따뜻하게 저를 대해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편하게 또 재밌게 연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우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드라마에서 자주 나오는 이 광경이잖아요, 이 거실이. 그냥 진짜 여기 오자마자 뭐 드라마 박물관 온 느낌이 들더라고요, 처음에는. 앞으로 여기서 하메들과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청춘시대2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 서장훈도 많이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